국내에서는 아직 허가가 안 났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러면 일단은 모더나 백신으로 접종을 했으면 이거 백신 다시 맞아야 되는 건지 이것도 궁금해요.
음.
꼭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. 예, 그래서 물론 이제 모더나가 청소년들한테 조금 부작용이 더 많이 나타난다는 보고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잘못 맞은 어, 그 청소년 대상들한테는 조금 자, 자세히 관찰해야 되겠고요.
음,
그렇지만 그거를 또 다른 화이자로 한 번 더 어, 이 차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제 판단으로는 어, 일 차 모더나 맞은 사람들은 이 차는 화이자로 가면 무난할 거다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음,
아, 지금은 모더나를 오접종을 한 건데 이 차를 맞을 땐 그러면 화이자를 맞, 맞는 게 좋은 건가요?
네. 예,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일단 허가가 안 된 상황이고요.
예.
음,
지금 얼마 전에 이제 미국에서 재밌는 연구가 나왔는데요. 어, 각자의 그 백신을 맞고 이 차 백신을 어, 한 석 달 있다가 다른 종류를 쭉 놔봤더니 이 섞어서 맞는 거, 그러니까 어, 화이자 화이자보다 화이자, 어, 모더나, 얀센 이렇게 이제 다른 걸로 이렇게 놓는 걸 combination 아홉 가지 종류가 되거든요.
예. 음. 음. 예.
그걸 이제 쭉 해봤더니 큰 차이가 없고 섞어서 맞으면 적어도 어, 항체 형성은 같거나 더 이상이더라는 이런 좀 재밌는 연구가
음.
음,
나왔어요.
음.
그래서 어, 특히 이제 우리나라는 허가가 안 됐으니까 잘못 맞은 모더나는 뭐 할 수 없다 치고 어, 다음 스케줄 때는 화이자로 가는 것이 가장 무난하지 않겠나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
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교수님 엠알엔에이 백신끼리는 이렇게 섞어 맞지 않는 걸로 저희가 돼 있기 때문에 화이자 맞은 분들이 모더나 잔여 백신이 나와도 맞지를 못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럼 모더나를 맞고 화이자를 맞으면 엠알엔에이끼리 교차 접종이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예.
음,
그러면 화이자를 일 차 맞은 분들이 잔여 모더나를 맞아도 되는 건가요? 이렇게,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. 예.
일단 이건 연구고요. 이제 각 그룹마다 쉰 명씩 해서 간단한 연구가 나왔기 때문에 첫째, 에, 면역 원성이라고 부르는, 어, 항체 형성에는 지장이 없더라.
예.
아, 오히려 나을 수 있더라.
예.
안전성에도 문제가 없더라라는 하나의 연구입니다.
음,
이제 제가 그걸 생각, 이제 근거 없이 얘기를 못 하니까 그걸 갖고 했는데 대원칙은 같은 백신을 두 번
음. 예.
음,
맞고요.
예.
세 번째 부스터 때도 같은 백신을 맞는 것이 사실 원칙인데, 이제 그런 연구를 보면 지금 우리나라는 부스터를 지금 다 화이자 쪽으로 가지 않습니까?
음,
뭘 맞았든 간에 이제 섞어 맞게 되는 거죠.
그렇죠.
그랬을 때에도 어, 소위 항체 형성이라든지 안전성에는 어, 문제가 없을 것
음.
음.
같다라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.
음. 예.
네, 그러니까 모더나 백신을 잘못 맞은 청소년들이 이제 이 차에서 모더나를 맞을지 화이자를 맞을지 이거는 이제 연구가 좀 필요해 보이는 상황으로도 보이는데 지금 교수님도 이거 화이자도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하신 게 한편에서는 모더나 백신 같은 경우에는 심근염이나 심낭염 확률이 더 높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다 보니까 청소년들이 더 걱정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
음.
이것도 배경이 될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?
네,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에 아직까지 허가가 안 난 것 같고요.
이 지금은 이제 온도가 다 마이너스 이십으로 유지가 되게 됐지만 사실은 모더나는 상대적으로 높은 온도에서 유지를 하기 위해서 화이자보다 엠알엔에이라는 원료가 세 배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료가 많, 즉 이제 주사가 진하다는 거죠.
음.
진하다 보니까 효과도 좋겠지만 어, 부작용도 그만큼 더 나타날 수 있다는 음. 것이 상식적인 결과가 지금 우리를, 우리가 보고 있는 거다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